네, 반갑습니다. 2강 들어갑니다. 2강. 2강. 자, 지난 1강에서는 물질의 변화 중에서 화학 변화하고 물리 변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그 종류, 그 어떤 특징들이 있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했었어요. 맞죠? 이번 시간에는 물리 변화나 또는 화학 변화가 일어났을 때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 이것을 좀 이제 구분을 해볼 거예요. 구분해 볼 건데, 일단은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서 한번 나열을 좀 해볼게. 물리 변화에 들어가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제일 먼저 모양 변화가 있었죠? 모양 변화가 있었고, 그 여러분들 나눠준 그 프린트물 그 칸에다가 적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모양 변화가 있었고요. 그 다음 상태 변화. 상태 변화가 있었고, 또 뭐 있었니? 또 뭐 있었지? 확산. 확산 있었고, 그 다음 물에 녹는 거, 용해. 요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네 가지. 그 중에 물리 변화에서 입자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에 따른 특징을 알아볼 때는 상태 변화를 가지고서 예를 들어볼 겁니다. 상태 변화를 가지고서. 지난 시간에 상태가 뭐였다고 했니? 상태가 뭐라고 했었지? 그렇지. 고체, 액체, 기체. 자, 이러한 것들이 상태 변화에 해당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다시 말하면 물리 변화가 일어날 때 입자들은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자, 오늘 그걸 할 거예요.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한 물질이 뭐냐면 물이죠. 물. 물. 물은 화학식으로 H2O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요걸 가지고서 설명을 할 거예요. 원래 물 같은 경우에서는 그 분자식으로 나타내면, 아, 분자식이 아니라 그 분자 모형으로 나타내면 산소가 이렇게 있고요. 산소 하나 있고 수소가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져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 원래는 이렇게 생겼는데 내가 그림을 그릴 때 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려면 얼마나 힘들겠니? 그치? 그치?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동글맹이로 그냥 그리겠지만 너네들은 전부 다 뭘로 알아들어야 된다? 요러한 분자 모형이구나 라고 알아들어야 됩니다. 알겠죠? 알겠니? 자, 그러면 고체부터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많이 그림을 그리지도 않겠어요. 고체부터 먼저 그림을 그리면 알갱이가 하나, 둘, 셋, 넷. 요 입자라고 합시다. 요 입자를 슉 확대를 해보면 요런 모양이에요. 고체니까 이게 따닥따닥 붙어있지 않니?
그치? 물질의 상태. 얘 예전에 배웠잖아. 그치? 고체는 막 따다다다 붙어있고 그 붙어있는데 거기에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진동만 하죠. 그치? 제자리에서 진동. 많이 움직이지 못해. 너무 딱딱 붙어있어가지고 제자리에 진동만 합니다. 고체는 이런 모양이에요. 그 다음 액체로 가면 요 네 개가 조금 자유로워지죠. 조금 자유로워서 조금씩 움직여요. 이렇게 숑숑 숑숑. 자, 요런 움직임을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진동운동뿐만이 아니라 병진운동, 직선운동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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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지, 그치? 액체는 이렇게 움직여요. 그 다음 이제 기체로 가면요. 기체로 가면 미친 듯이 움직이는 거지, 그치? 어떤 데는 여기 달라붙어 있는 거죠. 화면에 없어. 운동량 보이니 지금? 운동 에너지가 얼만큼 지금 크게 움직이는지 보이니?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막 겁나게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앞뒤로 갔다 움직이면서 막 회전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움직입니다. 기체는. 어쨌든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기체. 얘는 기체예요. 얘는 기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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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들은 전부 다 이런 모양입니다. 물이에요. 이거 H2O입니다. H2O. 자, 그러면 지금 전부 다 선생님이 뭘로 그렸냐면 4개를 그렸잖니. 4개를 그렸다는 얘기는 요 H2O라고 하는 애가 몇 개 있다는 얘기야? 4개 있다는 얘기야. 그게 고체일 때는 얼음의 형태로, 그쵸? 얼음의 형태. 액체일 경우에서는 우리가 마시는 물의 형태로, 그 다음 기체일 경우에서는 무슨 형태로? 수증기의 형태로. 이러한 형태로 돌아다녀요. 물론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들도 전부 다 뭐라고 얘기한다? 상태 변화라고 하는 거야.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 뭐 이렇게 꼭 이 방향만 가는 게 아니라 기체에서 고체로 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상태 변화라고 얘기를 한다. 자, 이렇게 그림 이해되죠? 겁나게 잘 그렸어. 너무 잘 그렸어. 자, 이제부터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제부터. 자, 보세요. 빨간 색깔로 쓸게요. 빨간 색깔. 자, 고체를 봤더니 H2O라고 하는 게 4개가 있어요. 그치? 맞죠? 1, 2, 3, 4. 못 쓰는 거 아니죠? 액체를 봤더니 H2O라고 하는 게 4개가 있어요. 맞죠? 좋아. 자, 그 다음 기체를 봤더니 H2O라고 하는 게 4개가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그치? 어렵지 않아? 좋아. 자, 그럼 이거를 좀 이제 좀 쪼개볼게요. 쪼개.
여기 안에는 4개의 H2O 안에는 수소가 뭐라고? 수소가 2, 4, 8, 8개, 산소가 1, 4, 4, 4개 이렇게 존재하네. 그치? 그럼 당연히 요것도 이제 알겠죠? 자, 수소가 몇 개 있어? 4, 2, 8, 8개. 산소가 몇 개? 4개. 이렇게. 자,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수소가 몇 개? 8개. 산소가 몇 개? 4개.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어, 얘들아. 이거를 반드시 적어놔야 돼. 이거 안 적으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자, 그 다음은 파란 색깔. 이거는 뭐 할 거냐면, 이 아이들이 얼마나 규칙적이냐, 불규칙적이냐, 이런 걸 볼 거예요. 자, 보자. 얘 같은 경우는 어때 보이니? 규칙적이야, 불규칙적이야? 이거 보고서 불규칙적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큰일 나잉? 알겠죠? 자, 상당히 규칙적이에요. 따닥따닥 붙어 있잖아. 그치? 규칙적입니다. 얘는 불규칙적이에요. 아, 그러면 무슨 말이야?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요 방향은 애가 규칙적이고, 맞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것은 뭐야? 불규칙적이야. 그치? 자, 이제 화살표에다가 한번 적어봅시다. 이쪽으로 가는 거 뭐야? 기체로 갔으니까 불규칙이 돼야지. 거꾸로 가는 거 뭐가 되는 거야? 규칙이 돼야죠. 아니? 이쪽으로 가는 거 뭐라고 하니? 불규칙이 돼야죠. 그치? 이쪽으로 가는 거 규칙입니다. 이게 이해 안 된다고? 이해할 수밖에 없어. 눈에 다 보여. 눈에 다 보여. 그치? 눈에 다 보여. 일단 기본적으로 요걸 깔아줘야 돼요. 오케이? 요걸 깔아줘야 돼. 좋았어요. 자, 그 다음에 화학 변화를 하려고 했는데 물리 변화에서 밑에 바로 칸에 보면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 변하지 않는 것, 그 다음 변하는 것, 요 칸이 있죠. 거기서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그 칸, 그 칸만 빼고 바로 밑에 변하지 않는 것, 여기에서 변하지 않는 것부터 먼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알겠지? 자, 화학 변화는 잠시 후에 할 거고, 자, 보세요. 여기에서 자, 변하지 않는 것, 요거랑 변하는 것, 요거를 볼 거야. 변하는 것. 여기서 그냥 찾아주면 돼요. 알겠지? 찾아주면 돼. 자, 변하지 않는 것. 그걸 내가 빨간 색깔로 쓴 거야. 변하지 않는 것. 그걸 빨간 색깔로 쓴 거라고. 얘네들은 상태가 변하더라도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빨간 색깔 똑같죠? 자, 그걸 뭐라고 하느냐? H2O라고 하는 자, 분자의 종류.
안 변한다. 그치? 분자 종류 안 변해요. 자, 분자의 개수 안 변합니다. 맞죠? 안 변합니다. 안 변합니다. 분자의 종류가 변하지 않았다란 얘기는 결국 물질의 성질도 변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야? 고체일 때는 H2O였는데 물 액체가 되면서 CO2가 되거나 이러지 않는다는 얘기야. 여기도 H2O, 여기도 H2O, 여기도 H2O. 됐니? 이해되니? 좋아. 그 다음 또 하나, 원자의 개수를 세봤더니 똑같아. 몸에 환장하겠네. 원자의 종류, 수소, 산소, 수소, 산소, 수소, 산소. 안 변해. 안 변한다고. 안 변해. 그 다음 원자의 개수 12개, 12개, 12개. 안 변해. 안 변해. 좋아. 원자의 종류와 원자의 개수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드시 총 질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빨간 색깔로 다 정리했다. 어렵니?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그런데 파란 색깔, 얘는 변하는 애야. 변하잖아. 봐. 이쪽으로 가니까 불규칙, 이쪽으로 가니까 규칙. 자, 규칙이다, 불규칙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조금 유식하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그것을 분자 배열이라고 한다 이 말이야. 분자 배열이 겁나 규칙적이다. 분자 배열이 조금 불규칙하다. 분자 배열이 겁나 불규칙하다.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분자 배열이 말하는 게 뭐고 원자 배열이 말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 그걸 모르면 이해하기 너무 힘들어. 하지만 내가 설명 너무 잘하지 않니? 자, 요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됐니? 그러면 지금 빨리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 그 칸을 제외하고 나머지 첫 번째 칸과 세 번째 칸, 네 번째 칸을 얼른 적어주세요. 다 적었죠? 다 적었어요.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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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자, 그 다음 요것도 숑, 숑. 자, 슉슉. 아, 오늘 이거 수업 너무 잘 되는데, 이거?
아, 지난 시간에 1강을 찍어봤는데 말이야. 이 립스틱을 안 바르니까 사람이 너무 초췌해 보이더라고. 그리고 티셔츠를 입었더니 다른 선생님들은 막 너무 깔끔하게 입어가지고 오늘은 내가 조금 단방을 입은 거야. 조금 단정해 보이니? 머리 색깔 때문에 안 되나? 어쩔 수 없어. 그냥 받아들이도록 해라. 알겠죠? 자, 그 다음 화학 변화 갑니다. 우리 물리 변화 싹 다 적었어. 맞죠? 물리 변화 싹 다 적었습니다. 그 다음 화학 변화 갑니다. 화학 변화. 화학 변화라고 하는 거 있죠? 화학 변화라고 하는 거야. 약간 비스무리한 표현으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화학 반응이라는 표현을 써요. 화학 반응. 화학 반응. 요 화학 반응 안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느냐? 화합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분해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치환 들어갔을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이 화학 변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화학 변화, 화학 반응. 자, 지난 시간에 화학 변화 어떤 것들을 배웠냐면, 자, 산화 배웠죠. 산화. 산화, 산화. 산화 배웠죠. 산화. 산화는 열과 빛을 방출하는 경우가 있더라. 천천히 반응을 하면 녹이 슬거나 사과가 갈변이 되지만, 그쵸? 하지만 재빠르게 급속도로 아주 격렬하게 산소와 반응을 하면 폭발 또는 연소, 그러면서 빛과 열이 방출된다. 맞나요? 발생한다. 맞나요? 자, 이런 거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했던 게 뭐냐면 기체 발생. 어떤 게 생긴 거야? 기체 발생, 앙금 생성, 이런 것들 했었고요. 또 뭐가 했었냐면 겉보기. 그치? 겉보기 성질의 변화, 뭐 색이라든가 맛이라든가 뭐 이러한 것들이 바뀌더라. 냄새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뀌더라. 이런 걸 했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내가 무엇을 갖고 살 거냐면 요걸 가지고 살 거예요. 왜? 왜일까? 왜일까? 물리변화에서 내가 아까 물을 했잖니. 처음에 정한 거를 끝까지 그냥 해버려. 그냥. 그래서 물을 가지고서 이 화학 변화를 얘기를 할 거다 보니까 화합이라고 하는 화학 반응을 가지고 와서 할 거예요. 자, 봅시다. 자, 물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일단 수소 필요합니다. 수소. 그 다음 산소 필요하고요. 그 다음 그러면 수증기.
물이 만들어져요. 이게 일단 기본적이야. 응? 기본적인 화학 반응식인데 요거를 조금 우리가 알기 쉽도록, 좀 똑똑하니까 우리가 알기 쉽도록 하자면, 자, 수소 H2, 산소 O2. 지금 이거 몰라도 돼. 그 다음에 배울 거야. H2O2. 그래서 수증기가 H2O가 되는데, 응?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야. 요런 화학 반응식이 완벽하게 만들어지려면 수소 분자는 두 개가 있어야 되고 산소는 한 개가 있어야 되고, 그러면 수증기가 두 개의 분자가 만들어져. 하지만 이건 지금 몰라도 돼. 왜냐하면 다음 시간에 배울 거거든. 약간 좀 랩을 좀 잘하지 않니? 조금 약간 수액이 있지 좀 내가. 어쨌든 이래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변화 전이 어디냐? 변화 전이 어디야? 이씨. 여기가 변화 전이야. 여기가 변화 전이야. 여기가 변화 전이야. 여기는 변화 후야. 변화 후. 변화 후. 자, 그러면 여기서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을 한번 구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된다는 얘기야. 자, 보자. 변화 전에는 누구랑 누가 있어? 아, 수소라는 놈하고 산소라고 하는 놈이 있어. 그치? 수소라는 놈하고 산소라고 하는 놈이 있단 말이야. 맞나요? 그런데 한 후에 보니까 뭐가 있어? 수증기라고 하는 놈이 있어. 수증기. 오케이. 자, 수소 분자. 자, 수소 분자. 아이씨, 어이구, 틀렸네. 자, 수소 분자하고 산소 분자. 수소 분자 몇 개 있어? 두 개 있어. 산소 분자 몇 개 있어? 한 개 있어. 수증기 몇 개 만들어졌어? 두 개 만들어졌어. 오케이. 여기서 뭐 내가 뭐 잘못한 거 없죠? 다 이해가 된다고 보시면 볼 것 같고, 이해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이렇게. 그런데 보세요. 보세요. 반응 전에 수소라고 하는 애가 몇 개 있어? 4개 있어. 4개. 산소라고 하는 애 몇 개 있어? 2개 있어. 2개. 반응 후. 반응 후. 수소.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아, 2개. 하, 내가 글자를 몰랐네. 자, 수소라는 애가 몇 개 있어? 2는 4, 4개. 산소라는 애 몇 개 있어? 2개. 자, 여기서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을 구분을 해봅시다. 해봅시다. 슝슝, 슝슝. 변하는 것, 변하지 않는 것.
그 칸 순서대로, 그 칸 순서대로 합시다. 그 칸 순서대로 해야 헷갈리지 않으니까 윗칸이 변하지 않는 것, 아래 칸이 변하는 것. 적어보자, 적어보자. 자, 변하지 않는 것. 요거야. 변하지 않는 것. 반응 전 4개, 2개. 반응 후 4개, 2개. 그렇지. 변하지 않는 것은 원자의 종류, 응? 원자의 개수 안 변한다. 보세요. 원자의 종류 수소, 산소. 원자의 개수 수소, 산소. 원자의 종류 수소, 산소. 산소가 빠졌네요. 산소, 그쵸? 그 다음 원자의 개수 6개. 원자의 개수 6개. 개수 안 변한다. 원자의 종류와 원자의 개수가 변하지 않으면 무엇이 변하지 않는다? 총질량. 오케이? Yes. 오늘 약간 좀 텐션이 up이 돼가지고. 오늘 왜 이런 비가 와서 그래 얘들아. 이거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변하는 것을 봤더니 반응 전에는 수소와 산소였어. 반응 후에는 수증기가 돼버린 것이야. 그럼 뭐가 바뀐 거야? 분자의 종류가 바뀌어버렸네. 맞니? 분자가 몇 개 있어? 2개, 1개, 토탈 3개. 하지만 변화 후에는 분자 몇 개? 2개. 좋아. 분자의 개수가 변해버렸네. 그럼 당연히 뭐가 변해? 물질의 성질이 변해버리지. 그쵸? 그래요. 물질의 성질 아주 중요합니다. 분자의 종류, 물질의 성질, 자, 이러한 것들이 바뀌었다. 뭐가 바뀌었다? 원자 배열이라고 해요. 분자의 종류와 물질의 성질이 바뀌었다는 얘기는 원자의 배열이 바뀐 거야. 왜? 이 수소는 옆에 수소가 있었는데 버리고, 얘를 버리고 산소랑 결합한 거지. 이해되니? 수소가 요렇게 있고 산소가 요렇게 있었는데 얘를 버리고 얘를 버리고 얘한테 붙은 거야. 요렇게. 이해되니? 요렇게 붙은 거라고. 지금 요렇게 요렇게 붙은 거라고. 어? 얘는 얘한테 요렇게 붙었고 얘는 얘한테 요렇게 붙은 거야. 당연히 배열이 바뀌었지. 결합하는 상대가 달라져 버린 거지. 이해되니?
너무 중요해, 얘들아. 너무 중요해. 아주 중요한 거. 자, 그러면 자, 공통적으로 지금 들어봐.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을 얼른 찾아봐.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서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아봐. 지금 찾아봤더니 네모칸 쳐라잉. 네모칸 원자의 종류, 원자의 개수, 총 질량, 얘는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빈칸으로 남겨뒀던 그 가운데에 있는 그 칸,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 그거 뭐라고 적어야 돼? 원자 종류, 원자 개수, 총 질량. 오케이. 이렇게 합니다. 알겠죠? 변하지 않는 건 뭐야? 화학 변화에서 변하지 않는 것, 변하는 것 두 개로 나눴어요. 여기에서 물리 변화와 딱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거 뭐? 원자 종류, 원자 개수, 총 질량. 얘는 변하지 않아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게 나중에 이제 질량 보존 법칙 이런 거랑 연결이 좀 돼요. 알겠지? 자, 적어주세요. 잘 적었다. 잘 적었어요. 아주 잘했어요. 자, 이제 미션을 좀 내볼까? 이제 미션을 한번 내볼까? 그리고 니네 여러분들 그거 과제 낼 때 있죠. 커뮤니티에 꼭 올려주시고요. 웬만하면 강의 좀 들으세요. 응? 이게 시험 범위에 해당이 되는 거라 여러분들 이제 계약하자마자 만약에 오프라인으로 계약을 하면 요거랑 같이 1단원부터 진도를 안 나갑니다. 이거 이어서 계속 진도를 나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필기노트 같은 것들이 학습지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듣고 이렇게 열심히 좀 받아 적고 나중에 시험 볼 때 보고서 공부할 수 있게끔 좀 잘, 이 나이에 막 이러고 있잖니. 어? 그런 좀 해줘. 잘 적어주세요. 잘 적고, 그리고 학습지 나와 있는 그 답은요. 1차시가 끝나면, 1차시가 1반부터 9반까지 다 끝나면 답을 올릴 거예요. 공지사항이나 이런 데 올릴 거기 때문에, 뭐 물론 댓글로 알려드린 뭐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올려드릴 테니까 학습지를 다 풀어보고 나서 뒤에 확인학습 풀어보고 나서 반드시 채점까지 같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온라인 수업이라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답답하고 있죠. 그럴 수 있긴 하겠지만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 밑에 봅시다. 밑에 보면 이것만 정리하면 오늘 수업 끝납니다. 원자 배열, 원자의 배열이 바뀌는 것 무엇을 의미하느냐? 아, 아까 미션 얘기하다가 했죠, 미션. 자, 이번 2차시 2강, 2강에서 2차시 2강에서의 미션은 뭐를 할까? 뭐를 할까? 뭐를 할까? 자기 이름으로 삼행시. 오케이? 자기 이름으로 삼행시. 나 미션 내렸다. 알겠죠? 커뮤니티에 학습한 내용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야. 첨부 파일 올려라. 첨부 파일. 그거 올리고 그 내용에 미션 자기 이름으로 삼행시. 오케이, 좋았어. 원자 배열이 바뀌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요거 적어봅시다. 원자 배열이 바뀌는 것, 무엇이 의미하느냐? 물질의 성질이 바뀌는 것이다. 물질의 성질이 바뀐다. 요 말입니다. 원자 배열이 바뀐다란 얘기는 물질의 성질이 바뀐다. 알겠죠? 물질의 성질이 바뀐다란 얘기는 분자의 종류가 바뀐다. 오케이? 다 같은 말이에요. 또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진다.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 같은 말. 그리고 밑에 분자 배열이 바뀌는 거야. 많이 헷갈려 하기 때문에 요거를 따로 정리를 한 거예요. 많이 헷갈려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해서 이 부분을 따로 정리를 한 겁니다. 이렇게. 자, 분자의 배열이 바뀌는 것은 물질의 상태가 바뀌는 것. 오케이. 알겠지? 물질의 상태가 바뀐다는 얘기는 아까 화살표에서 얘기했죠. 규칙적이다. 아니면 불규칙적이다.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됐나요? 이거 됐죠? 원자 배열이 바뀌는 것은 뭐라고? 물질의 성질이 바뀐다. 분자 종류가 바뀐다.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진다. 그 다음 분자 배열이 바뀌는 것은 물질의 상태가 바뀐다. 물질의 상태는 규칙적 또는 불규칙적. 됐죠? 이렇게 해서 2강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미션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미션은 뭐라고? 자기 이름으로 삼행시. 여러분들의 작문 실력을 볼 거예요. 알겠지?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